이번 업데이트에서 PVP CPS 제한이 풀렸습니다. 기존에 오에서 육 정도 넣었으면 콤보가 들어갔는데 지금은 칠에서 팔 사이로 넣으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일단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오, 지금 바뀐 거 좀 빨리 휘둘러도 됩니다. 이거를 연습을 하러 가보도록 하죠. Let's go! 핵이야 노란색. 예열이 킬 주면 골치 아픈데 저거. 줘도 돼요? 어, 저 맞죠? 예열이? 좀 빨리 휘둘러도 들어가죠. 뭐가? 중앙을 좀 먹어봅시다. 에어리 이 킬 먹었네. 아, 잘못 샀다. 아이, fireball을 왜 샀냐. 다르죠, 좀. 좀 칼질이 빨라졌죠? 어? 나 어디다 쏘냐? 자, 맞죠? 침대가 초록색이 남아있었네. 어딨지? 인챈트 열었습니다. 그지? 피브이피가 좀 많이 달라졌죠? 콤보 넣는 게 더 빨라졌습니다. 피브이피의 좋은 키트는 리퍼인데 저는 콤보를 연습할 거면 리퍼를 추천하지 않는 편입니다. 왜냐면 리퍼를 쓰게 되면 본인이 원치 않든 원하든 콤보가 잘 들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리퍼가 아닌 키트를 쓰게 되면 그 실력이 발휘가 안 되겠죠. 그래서 리퍼보다는 다른 키트를 활용해서 연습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. 일단은 잡았죠.
기본 배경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연습을 해서 나쁠 건 없습니다. 적 친구들이 나오질 않아. 아, 뭐야. 나이스. 곧 있으면 침대가 터집니다. 애들이 안 나오니까 바바리안 찍을 수가 없네. 어, 거의 다 나왔다. 나이스. 노란색 혼잔데? 맞죠? 이제 그 안에 있는 애들을 끄집어내야 되는데. 오, 잠깐만. 어, 나이스. 오, 실수했다. 아, 지지. 오, 깜짝이야. 아, 이거 뭐냐. 뭐 이러냐. 잡았죠? 야, 필요 없는데. 잡았죠? 인챈트 열어야지. 먹어, 먹어. 나 필요 없다니까? 아, 예매 없어? Yes. 그냥 내가 먹어야지. 에메갑 나온다. 자, 에메갑 나왔죠? 먹어, 먹어, 먹어. 뭐야? 에메갑 두 명 나왔죠?
우와. 갖고 오시라요. 어후. 안돼, 우리 팀 죽었어. 아, 저기가 혼자 들어가긴 좀 부담스러운데? 거기 있으면 침대 터진다. 터지기만 하면 돼. 침대 다 터진 상황. 저 안에 테슬라 있을 거거든. 으아, 으아. 그지?
나무 뒤에 첫사랑 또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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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베따리라 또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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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베따리라.